여유로워져요. 그리고 내가 이 남자한테 하는 표현도 여유로워지고. 왜? 그 전에는 내가 하나만 가지고 단편적으로 안절부절 했었지만 그 하나가 아니라 세 개를 보기 시작하고 다섯 개를 보기 시작하고 전체를 보기 시작하면서 아, 그래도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음, 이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구나 라고 안심을 하면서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. 진주님, 썸을 타거나 혹은 그냥 남녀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게 여유라 그랬는데 좋아하는 마음을 숨기고 어떻게 여유를 가져야 하나요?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클릭을 하셨고 제 이야기를 듣는 순간에는 여유라는 게 중요하다는 건 적어도 아시는 분들일 거예요. 그쵸? 이거는 저도 마찬가지로 동감을 해요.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서로가 서로를 만남에 있어서 이성적인 매력을 어필함에 있어서 이 여유라는 거는 단연코 중요해요. 단연코. 자, 그러면은 이 여유라는 거를 어떻게 가질 수 있고 어떻게 내가 여유를 부릴 수 있냐, 이거에 대해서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. 딱 포인트부터 말씀을 해드리면은 이 여유를 가지기 위해서는 어색한 걸 즐겨야 돼요. 어색한 거. 이해 가시나요? 자, 하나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잡아가지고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은 여러분이 그 남자와 썸을 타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근데 그 썸을 타는 상황 안에서는 여러분이 그 남자한테 표현하는 거, 그 남자가 여러분한테 표현을 하는 거, 무수한 상황들이 오갈 거란 말이에요. 그쵸? 근데 여러분은 여러분이 뭐 유튜브에서 본 대로, 네이트 판에서 본 대로, 친구한테 들은 대로, 뭐 남자는 이렇게 하면 호감인 거고 이렇게 하면 호감 아닌 거 아니에요? 아, 남자는 이렇게 하면 호감입니다. 뭐 남자는 이렇게 하면 호감 아니에요. 등등등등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들으면서 급해질 거예요. 여러분들은. 이 남자가 좋아졌어. 근데 내가 이 남자한테 여유를 가지지 못하는 거는 혹시나 이 남자가 나, 내가 끝이 날까봐, 내가 이 남자를 잃을까봐 등등 이런 걱정이 드시기 때문이에요. 근데 제가 이 애매한 걸 견디는 게 바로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애매한 어떤 부분을 견디느냐, 이 사람이랑 나와의 그 애매한 관계를 견디셔야 되는 거예요. 자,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. 그 남자랑 여러분이랑 관계를 유지함에 있어서 남자가 여자한테, 여자가 남자한테 표현을 한다는 거는 수많은 표현, 무수히 많은 표현들이 오갈 거예요. 그쵸? 근데 그 안에서 무조건 이 남자가 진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생각을 했을 때, 아, 헷갈리지 않는 행동, 무조건 여러분이 이건 확실한 행동, 이런 게 절대 나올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.
Nope.
근데 여러분이 그런 애매하고 확실하지 않은 행동이 나왔을 때 여러분 너무 급해요. 혹시나 <laughs> 이 단편적인 행동만을 보고 나서 이 남자가 날 떠날까봐, 이 남자는 날 안 좋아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하고, 근데 반대로 제가 말씀드린 이 애매한 표현이나 애매한 상황을 기다리고 즐기고 유지를 할 수 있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이 하나가 아니라 전체를 보는 눈이 길러진다니까요. 여러분이 지금 단순하게 이 하나의 행동을 봤을 때는 아, 이 남자가 날 좋아하나 안 좋아하나 이렇게 단편적으로 생각을 하게 돼요. 근데 이 애매한 걸 견디고 다른 것들의 표현도 여러분들이 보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아, 얘가 그땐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아, 다음엔 얘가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걸로 봐서는 나를 좋아하는 게 확실하구나, 이런 게 돼요.
이게 바로 시작점이에요. 이게 바로 시작점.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이 습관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여유로워져요. 그리고 내가 이 남자한테 하는 표현도 여유로워지고. 왜? 그 전에는 내가 하나만 가지고 단편적으로 안절부절 했었지만 그 하나가 아니라 세 개를 보기 시작하고 다섯 개를 보기 시작하고 전체를 보기 시작하면서 아, 그래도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음, 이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구나. 아, 이 남자가 나에 대한 마음이 있지만 그때는 그냥 그렇게 표현이 나온 거구나 라고 안심을 하면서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해가 가시나요? 제가 하나의 상황을 잡아서 구체적인 예시를 드려드렸는데 음, 또 다른 상황이 있을까요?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여러분의 상황에서 내가 좋아하는 마음을 숨기고 싶어. 근데 좋아하는 마음이 숨기지 않아져. 그때도 제가 똑같이 애매한 걸 견뎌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제가 말씀드린 걸 이 상황에서 방금 전에 든 예시에서 적용을 하면은 전 이렇게 상황이 발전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좋아하는 마음을 숨기고 싶은데 난 그게 안 돼. 왜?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유와 똑같아요. 난 이 남자가 잘 되고 싶고 이 남자에 대한 마음이 갈수록 커지기 때문에. 그쵸? 여러분도 제 말엔 공감을 하실 거예요. 근데 그랬을 때 바로 불안감이라는 게 싹 튼단 말이에요. 불안감이라는 게. 잘 돼보고 싶은 마음 때문에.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애매한 걸 견디려는 생각이 자리가 잡게 되면은 이런 결론이 나와요. 내가 이 남자가 좋아하긴 좋아해. 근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이 애매한 상황 안에서 이 남자가 날 좋아해주지 않고 이 남자도 나한테 마음을 주지 않으면은 내가 아무리 좋아한다고 한들, 내가 아무리 표현을 한다고 한들 이 관계는 우린 끝이 날 관계야. 이렇게 생각이 들게 돼요. 이 애매한 거를 대입을 해보면은. 자, 그러면은 지금은 당장에는 애매한 상황이지만 이 애매한 걸 견디면서 내가 좋아하는 마음을 숨겨? 그러면서 이 관계를 유지해가. 그러면은 그 관계가 끝이 날지 안 날지는 모르는 거예요. 근데 이 마음이 있기 전에는 끝나면 어떡할까? 끝나면 안 되는데, 끝나면 어떡할까? 끝나면 안 되는데 계속 이런 불안감에 여러분 너무 불안하다는 거예요. 여러분 너무 초조하고. 근데 애매한 걸 견디려고 하면은 그 남자와 잘 될 수도 있고 그 남자와 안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분명히 있어요. 여러분이 그 전처럼 적어도 불안해하셨던 것보다는 가능성이 확실히 높아진다는 거예요. 이해가시나요? 더불어서 제가 첫 번째 예시로 설명을 해드렸었던 이런 애매한 걸 견디면서 그 남자가 아, 나를 좋아하는 행동이 이게 보이는구나, 저게 보이는구나 라는 눈이 같이 이 상황에도 적용이 되면서 아, 이 남자가 나한테 이렇게 호감을 표현하네? 그럼 나도 여기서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마음을 숨기는 게 아니라 아, 나도 표현을 해도 되겠다라는 확신이 든다니까요. 그러면 그게 그 남자 입장에서 반대로 아, 그린라이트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도 그 그린라이트를 다시 받아서 관계가 발전이 될 수 있겠죠. 이해가시나요? 그래서 곧 여유를 가진다는 게 좋아하는 마음을 무조건 숨기는 게 아니라 아, 내가 좋아하는 마음을 숨겨야 될 때, 내가 좋아하는 마음을 표현할 때 이거를 정확히 아는 걸 뜻하기도 해요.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여러분들이 단연코 해야 되는 거는 견뎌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야기가 굉장히 어렸을 거예요. 여유가 없으신 분들, 아마 굉장히 솔직하신 분들은 제 얘기가 진짜 굉장히 어렸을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후에 가서 아, 얘가 한 말이 이거구나, 혹은 아, 진짜 이렇게 하니까 그게 맞네 라는 거를 정말 뼈저리게 느끼실 거예요. 그러니까 혹시나 제 구독자분들 중에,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 중에 내 말이 좀 신빙성이 있어, 어 얘가 하는 말이 맞는 것 같아, 그럼 이번 말 역시도 저는 믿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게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제가 알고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에요. 애매한 걸 견디는 거. 썸남이 여러 명 있으면 여유가 있으려나? 그건 상관없는 것 같아요. 물론 공급이 올라가면은 내가 수요를 낮춰도 된다라는 상황적인 여유가 올 수는 있을지언정 결국에는 여유가 없는 사람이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? 내 썸남이 있어, 여러 명 있어. 근데 그 중에서 아 얘는 이게 뭔가 마음에 안 드니까, 아 얘 뭔가 이게 안 되니까, 얘는 뭔가 이게 안 되니까, 그냥 급박하게 기준을 딱 두 개로만 놓고 판단을 해요. 아 얘는 내가 잘 되래 안 되래, 잘 되래 안 되래. 상황적인 여유가 가져올 수는 있겠지만 원론적으로 여러분의 여유를 가져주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저는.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.
Heart is a ghost town.